기저귀를 잘 골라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안에가 습하고 답답하기 때문에 흡수력이 좋은 기저귀를 써야 돼. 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슌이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가을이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가을이의 피부 고민에 대해서 한번 상담소를 진행해봤는데 영상 반응이 좋아서 오늘도 가을이와 함께하는 육아 상담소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호, 신나지? 오늘은 특별히 하기스의 신제품인 스킨 에센셜 제품과 오늘 함께 할 건데요. 어, 하기스 측에서 우리 가을이 말고 다른 부모님들도 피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것 같다고 해서 질문을 많이 모아주셨어요. 자, 가을이 엄마도 한번 인사할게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첫째는 뭘 입히고 뭘 발라도 피부가 건강했어서 잘 몰랐는데 둘째는 또 다른지 피부에 뾰루지나 두드러기 같은 게 많이 생겨요. 뭐가 뭔지 헷갈리는데 민감한 아기 피부에 생길 수 있는 질환들에는 뭐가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이들 피부에는 정말 많은 질환이 생길 수가 있죠. 특히 우리 가을이처럼 피부 예민한 친구들 어, 지루성 두피염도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었고 귀도 자주 긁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다른 질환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일단 지금처럼 더워질 때 많이 생기는 게 뭐가 있을 수 있죠?
땀띠. <laughs> 땀띠요.
맞아요. 땀띠가 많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땀띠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단어가 태열이라는 단어입니다. 태열이라는 단어 한 번씩 다 들어보셨을 텐데 가을이도 들어봤어.
어, 가을이도 있었지.
음. 근데 이 태열이라는 단어는 정확한 의학적인 용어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 어떤 딱 한 가지의 어, 상태를 말하는 게 태열이 아니고 뭔가 아기가 열이 좀 많을 때 빨갛게 빨갛게 올라오는 것들을 다 전반적으로 태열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땀띠일 수 있습니다. 태열도 생긴 거 보면은 왜 오돌도돌 좁쌀 모양으로 생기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땀샘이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아기들은 몸에서 열도 막 발산하려고 땀도 많이 내야 되는데 땀샘의 기능이 좀 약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땀이 나와야 되는데 땀샘에서 땀이 잘 다 안 나와. 그러면은 땀샘 안에 땀이 갇히겠죠? 그 상태에서 아기는 또 피부 장벽이 약하다 보니까 이 땀샘에 갇힌 땀 때문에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땀띠인데요. 이 땀샘에서 땀 배출이 잘 안 되는 어른들도 잘 생길 수가 있는 질환이지만 아이들은 워낙에 땀샘 기능이 미숙하기 때문에 쉽게 오돌도돌하게 빨개질 수 있어요. 조금만 더워져도. 그래서 태열이라고 부르는 것도 잘 생기고 아기는 땀띠도 잘 생기는 거죠. 이제 날씨가 더워지는데 애기 더울까봐 이렇게 시원한 옷 입히지 않고 아직도 긴팔 긴바지 입히거나 좀 두꺼운 옷 입힐 때 있죠. 그런 경우에도 땀띠가 잘 생기고요. 아기 밤에 잘 때 난방을 너무 심하게 하거나 기저귀가 통풍이 잘 안 될 때, 통풍이 안 되는 기저귀 사용할 때도 땀띠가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땀띠 치료는 뭐니 뭐니 해도 더우면 생기는 거니까 시원하게 해주는 게 일 번이에요. 시원하게 해주기도 하고 만약에 이제 땀이 났다면 잘 씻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로 잘 씻어주고 잘 말려주고 보습 잘 해주고 이렇게 해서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게 바로 땀띠의 해결에 가장 좋은 치료법이 되고, 땀띠가 너무 심하면 막 간지럽고 아플 수 있어요. 이럴 때는 항히스타민이나 스테로이드 제품을 연고를 발라서 치료하기도 하니까 너무 심한 땀띠가 있어서 아이가 힘들어할 때는 병원에서 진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기들이 또 많이 생기는 게 저희 슈니도 좀 있었고 저희 샤이니도 좀 생길라 그러고 가을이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동그랗게 오돌도돌 거칠거칠해지는 거 뭐죠?
동전습진이요.
맞아요. 동전습진도 되게 많아요. 동전습진은 우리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지루성 두피염, 지루성 피부염이랑 조금 반대예요. 그러니까 지루성 피부염은 뭔가 피지가 많이 나와서 문제였는데 동전습진은 피지가 덜 나와서 그렇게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답답한 거는 동전습진은 원인이 뭔지 잘 몰라요. 그거를 그냥 생기면은 좀 해결해주고 생기면 해결해주고 이렇게 반복하게 돼서 좀 많이들 답답해 하시고 좀 불치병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짜 일시적으로 생겼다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만성적으로 계속 생겼다가 없어지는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 이렇게 만성적으로 생기는 경우에는 보통 아토피랑 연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동전습진은 피부가 좀 건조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이랑 치료가 일맥상통한데, 일단은 매일 목욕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각질이 일어나기 때문에 각 불려서 벗겨주기 위해서 목욕을 매일 하는 게 좋은데, 목욕은 십오 분 이내로 짧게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목욕을 오래 하면 물에 담가 놓기 때문에 피부가 더 촉촉해질 것 같지만 물속에서 피부의 수분이 손실이 돼요. 그래서 피부의 보습을 위해서는 하루에 십에서 십 분 이내에 목욕을 하는 게 좋고, 중성이나 약산성 세제로 아기 피부를 좀 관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물기 잘 말린 다음에 연고를 바르면 됩니다. 연고는 이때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스테로이드 연고죠. 그래서 이거는 함부로 쓰시면 안 되고 병원에서 처방받은 스테로이드 연고를 잘 발라주면 하루 이틀이면 사실 잘 나아요. 만약에 이게 막 삼 일, 사 일 약을 잘 발라줘도 안 낫는다, 병원에서 알려준 대로 발랐는데도 안 낫는다 라고 하면 병원에 다시 진료를 봐서 약을 바꿔야 될지 아니면 다른 진단을 받아야 될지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어난 지 이제 오십 일 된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피부가 가려운지 몸을 뒤틀고 얼굴에 손을 가져다 대는 걸 보면 정말 속상합니다. 아빠가 아토피가 있어서 그런 건지 저희 아기 피부가 유난히 민감한 이유가 있을까요? 라고 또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자, 가을이도 비슷한 걱정을 하죠.
네.
네, 가을이네도 아토피 가족력이 있습니다. 아, 근데 실제로 부모님한테 아토피가 있는 경우에 아토피 피부염이 아이에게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거의 모든 알레르기 질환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점들을 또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걱정을 또 많이 하시는데, 사연 속의 아기가 막 이리저리 뒤틀고 막 얼굴 만지고 하는 게 꼭 얼굴이 간지러워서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아기는 원래 꿈틀꿈틀 대고 자기 얼굴 만져보고 코 만져보고 귀 만져보고 하니까요. 이걸 꼭 피부 문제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이 양쪽 볼이나 팔 오금, 다리 오금 이런 데가 빨갛게 자꾸 부어오르고 쉽게 이게 깔아앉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게 아토피 시작된 거일 수 있으니까 이때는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사연입니다. 팔 개월 아기인데 항문이랑 생식기 주변이 늘 빨갛고 심할 땐 짓무르기까지 해서 기저귀 갈아줄 때마다 맴찢입니다. 아기 엉덩이 피부 어떻게 관리해줘야 할지 막막한데 기저귀 발진 좋아질 수 있는 방법 모두 알려주세요. 가을이도 기저귀 발진 때문에 고생한 적 있나요?
맞아요.
어...
지금도 조금 발진이 올라와 있어요.
예, 가을이 같이 피부가 예민한 친구들은 기저귀 발진이 더 잘 생기는데, 기저귀 발진은 거의 모든 아이들이 한 번씩은 고생하는 문제니까 이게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 기저귀 발진이 왜 생기냐면 기저귀 안쪽이 굉장히 습한 환경이라 그래요. 기저귀 안쪽은 소변이 새면 안 되니까 갇혀 있잖아요. 꽉 막혀 있는데 여기에 소변이 나오고 대변이 나오니까 이 안쪽이 굉장히 습한 환경이 돼요. 근데 우리가 피, 왜 목욕탕에서 나오면 피부가 야들야들해지잖아요. 그리고 땀 많이 흘리고 나면은 통풍 안 되는 옷 입었을 때 우리도 피부가 좀 빨개지기도 하고 약해지는 게 느껴지는데, 이 젖은 환경에 계속 피부가 오래 노출되면 이렇게 피부가 약해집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마찰이 계속 일어나게 되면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는데 기저귀 안쪽의 환경이 딱 그래요. 거기다가 대변하고 소변에 세균이 들어있고 습한 환경에는 곰팡이균도 잘 자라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손상된 피부 장벽에 세균이나 곰팡이균이 감염이 되면서 거기에 염증이 생긴다. 그게 바로 기저귀 발진이다 라고 이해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기저귀 발진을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가 여기서 나와요. 일단은 습하고 닫혀있는 환경이 문제랬잖아. 그러면은 습도를 낮춰주고 통풍을 시켜주려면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고 씻은 다음에 잘 말려주고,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근데 그게 항상 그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어떤 걸 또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냐면, 기저귀 갈 때 깨끗하게 씻기고 잘 말리라고. 보통 이제 물티슈로 닦거나 물로 씻은 다음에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기저귀를 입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렇게 하면 피부가 젖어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특히 지금 발진이 나 있다 라고 하면 손선풍기 같은 걸로 좀 완전히 바삭바삭 말려주고, 그렇게 말린 다음에 보습을 또 해줘야 돼요. 세수하고 얼굴 안 말랐는데 로션 바르면 어떻게 돼? 약간 맞아, 애기 엉덩이 똑같아.
뜨는 것처럼.
그래서 애기 엉덩이도 바싹 말리고 로션을 발라줘야 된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기저귀 발진이 너무 심해가지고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았다 라고 하면 씻고 선풍기로 말리고 약을 바르고 보습하기, 이 순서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원칙은 자주 갈아주고 잘 씻겨주고 완전히 말리고 약 바르고 보습하기, 이게 치료의 가장 큰 가장 기본이에요. 여기에 더불어서 조금 더 신경 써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바로 기저귀를 잘 고르는 거예요. 기저귀를 잘 골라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안에가 습하고 답답하기 때문에 흡수력이 좋은 기저귀를 써야 돼. 흡수력이 좋은 기저귀를 써야 소변이 나와도 수분을 쫙 흡수해주기 때문에 뽀송한 상태를 최대한 유지할 수가 있고, 그리고 통기성이 좋은 기저귀면 더 좋습니다. 최대한 통기성을 유지해주는 기저귀를 사용하면 기저귀 안쪽을 최대한 뽀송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기저귀 안에 습한 피부가 마찰이 일어나는 게 또 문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마찰이 적은 부드러운 안감인 기저귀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할 제품이 바로 하기스의 스킨 에센셜이라는 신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그 피부가 예민한 친구들을 위해서 개발된 제품이라고 해요. 이거를 저희 샤이니를 한 달 입혀봤는데 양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만져보면 되게 매끄러워서 음, 이게 캐시미어보다 삼 점 오 배 부드러운 소재로 만들었다고 하고 슈퍼 소프트 원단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너무 부드럽네요.
정말 부드럽다고 하는 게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만져보라고 시킨 게 아니라 이게 전문적으로 이걸 테스트 하시는 분들이 있대요. 마찰했을 때 피부 붉어짐 테스트나 만졌을 때 얼마나 부드러운지 테스트를 해봤을 때 기존 제품보다 피부 마찰이 개선됐다, 이걸 확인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저희 샤이니도 잘 입고 있고 가을이한테도 선물해줘서 가을이도 같이 잘 입었어요. 아이들이 이, 이 제품을 입으면서 특별히 불편해하는 거 없이 잘 사용했다. 그리고 이 안감이 만져보면 다른 기저귀보다 훨씬 부드럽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기스의 스킨 에센셜 제품은 독일의 더마테스트라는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예민한 피부의 유아를 대상으로 피부 테스트를 했을 때 센시티브 등급이다. 그러니까 예민한 피부의 아이들이 사용해도 안전하다 라는 거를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 보고 정말 기발하다 생각했던 게 뭐가 있냐면 이 제품에 덱스판테놀이 들어있어요. 덱스판테놀이 뭔지 알아요? 이거는 어디 많이 들어있냐면 우리 다 들어본 비판텐, 거기 들어있는 성분이 덱스판테놀이에요. 그러니까 이 덱스판테놀 성분이 피부 안에 들어가서 비타민 비 파이브가 되면서 손상된 피부 세포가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거든요. 이게 기저귀에 들어있어서 이 제품 개발하실 때 아기들 예민한 피부를 위해서 많이 신경을 썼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도 피부가 예민해서 고민인 가을이와 가을이 엄마인 저희 처제를 모셔놓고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은 이제 다른 부모님들의 피부 고민을 함께 들어볼 수 있어서 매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아이들 피부 지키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하기스에서 저희 산소형제TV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저희가 이벤트 내용 남겨놓을 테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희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